아빠가 간다. 좀 씻어볼까? 응. 분해하는데 죽는 줄 알았네. 아유, 장난감 조립이 뭐 이렇게 힘들어. 꾸꾸꾸꾸. 너 비둘기야? 손님, 분유라떼 나왔습니다. 에이. 야, 그렇게 해갖고 나오겠니?
아, 어리둥절해.
<laughs>
어떡해? 엄마 앞에서 처음 보는데.
오, 문 그렇게 닫는 거야? 라일아, 여기 봐. 여기, 여기 안에 공도 있어. 이렇게 공 있지? 그치? 공도 있고 딴 것도 있고. <laughs> 일단 입으로 가는 거야? 맛이 별로군. 또 딴 게 뭐 있어? 라일아, 여기 열어봐. 이렇게. 아, 이거. 똥, 똥, 똥. 얜 소리가 탁하네. 이거 열 거야. 오, 열 줄 알아? 이거 봐. 이 안에 뭐 있지? 이건 무슨 맛인고? <laughs> 으, 음, 괜찮구만. <laughs> 괜찮아, 좋아요. 라일아, 좋아? 장난감? <laughs> 아직 적응 중이야? 너는 왜 자꾸 그 사이로 들어가려고 그러냐?
요즘에 그 중간에 튀기는 걸 좋아해요.
아빠 왔어?
<laughs> 야, 너 왜 자꾸 거기 들어가? <laughs> 아야!
아빠가 만들어준 데 안에 들어가야지.
여기 안에 자리 많잖아.
아이리는 구석 좋아해. 나 나중에 버스에서 맨 뒤에 타겠다잉.
구석은 쫄본데? 너 쫄보지? 아, 너 쫄보 맞구나. <laughs> 야, 자세가 폼 좀 난다. 이제 거기 라일이 아지트야. 그렇지. 야, 거기 때리면 <laughs> 왜 거기 때리는 거야? <laughs> 바보.
아짜짜! 슉! 오리, 꽥꽥, 참새, 째째, 엄마, 에치! 꽥!
음, 먹지 마세요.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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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라일아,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밖에 잠깐 나갔다 오자. 오케이? 라일아, 뭐 먹고 싶어요? 지루해? 잠 한숨 자. 라일이도 나중에 아빠랑 회 먹자. 회 소주 한 잔, 오케이? 오랜만에 오니까 신기한 게 많네.
라일아, 뽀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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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면이네. 어, 뽀로로 뽀로로. 부대찌개면이 이런 포장이구나. 생각보다 되게 잘 나오네. 음, 낮에 오니까 이런 맛이 있구만. 완전 꽉꽉 들어찼구만. 낮에 오니까 좋아 좋아. 이런 게 다 있었네?
어, 바나나 킥이 있네?
저 그건 과자 코너 있지.
나 처음 봤어.
그래? 이거 봐.
뭔데?
씨앗 호떡을 이렇게 파네?
어, 아예 도시락으로.
응, 도시락을 했는데 생각보다 잘 나와.
어, 그냥 찹쌀 탕수육이네?
이거 봐, 이거 봐. 찹쌀 탕수육에 짜장이 같이 있어.
어.
음, 코로나라서 확실히 이런 게 많구만. 오,
해야 된다.
이런 옷. 뽀로로, 라일아. 뽀로로, 뽀로로. <laughs> 뽀로로. 저기에 또 있네. 어?
공룡도 있어.
한글은 없어?
그러니까 지금 이거 두 개 봤어.
어,
이거 이것도 괜 이게 우리가 원래 살라고 했던 그거 아닌가?
맞아, 맞아.
그치?
음.
근데 가격이 한 팔 불에
그럼 싼 거지.
한국에서 아까 육천 원인가 그러지 않았어?
어.
어, 그럼 이거는 그래 여기서 사면 되겠다.
음.
떨어져가지고 기다려봐. 응, 얘는 어, 한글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근데 이게 C, D, E, A는 어딨어? A, B.